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라북도 진안군 성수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집은 지난 봄에 소개시켜 드렸다가 입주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그 입주하신 분이 얼마 전에 가정사 인해서 집으로 돌아가신다고 그래요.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많이 아쉬웠고요. 특히나 이 동네에 계신 많은 어르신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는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가급적 오랫동안 정 붙이고 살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전국 어디를 가나 그 지역 마을 어르신들의 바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시 한번 촬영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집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지는 곳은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여기 사시다가 청소도 많이 하시고 그동안 사람이 살지 않았을 때 풀도 많이 뽑으셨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여기 계실 때 제가 한번 방문을 했었을 때는 지금보다 좀 깔끔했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laughs> 잠시 자리를 비웠다고 또 마당에 이렇게 풀이 자라고 있네요. 이쪽에 요 부분은 텃밭이나 꽃밭으로 만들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조각돌이 놓여진 좌측에 이쪽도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도 풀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아이고 청소 열심히 하셨네요. 청소도 하시고 제초 매트도 좀 깔아 놓으시고 했네요. 여기는 이제 뒤의 모습입니다. 뒤의 모습. 자, 그럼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면에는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제가 전에 소개시켜 드리는 데는 바닥에 장판이 없었는데 지금 장판이 있고 싱크대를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때는 싱크대가 없었거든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자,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새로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출입문이나 화장실 문이나 이런 것도 깨끗하고요. 이 문은 중간에 있는 방과 주방을 나눠주는 파티션 역할을 하는 중문입니다. 벽에 폭신거리는 거를 이렇게 붙여놨네. 이거를. 이 도배가 안 됐나?
도배는 된 것 같은데요. 도배는 됐는데 그 위에다가 살짝 덧댔어요. 이건 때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겨울에 춥지 말라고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뒷겹과 연결되는 창호가 이렇게 있고요. 거실 겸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돌려서 이렇게 마당을 바라볼 수 있는, 아파트로 따지면은 발코니죠, 발코니? 베란다 그쪽. 자, 문을 열고 보여지는 바깥 마당의 모습입니다. 이 방 옆으로 작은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한 3평 정도? 여기는 등이 어딨지? 아, 이 등은 요게 조금 불편하네. 들어와서 맞은편에 벽에 붙어있네. 작은 방에서 보여지는 창호와 밖의 풍경입니다. 그리고 여기 천정은 편백나무로 이렇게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집의 넓이는 12, 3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귀촌을 희망하시는 분이 임시나 혹은 좀 지속적으로 활용하실 시골 빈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계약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집의 조건은 보증금 300만원에 월 20만원입니다. 자, 이상으로 줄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